그래서 니무지입니다. 오늘 바로 제가 한번 해볼 것은 모든 분들이 스위치를 사셨는데 TV 연결하기 힘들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함께 찍게 되었네요. 일단은 스위치 TV 연결하고 한번 뭐 플레이가 되는지 한번, 그러면 바로 영상 가시죠. 자, 일단은 스위치를 TV에 연결하기 위해선 필요한 게 독, 그리고 선, 유입, 그리고 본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바로 TV를 연결하여 한번 가보죠. 이 스위치 독을 여기다 놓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여기 이렇게 선, 이렇게 여기 안에 이렇게 선이 3개가 있어요. 이 3개는 뭐냐면 이게 아까 봤던 이거 아까 이거 충전, 스위치 충전 선인데요. 일단은 스위치 충전선을 여기 이 콘센트 안에서 이렇게 꼽아줍니다. 그리고 꼽아줬으면 이거를 여기다 여기 이렇게 꼽아줍니다. 그리고 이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좀 힘드신다는데 이거 이렇게 펼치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마지막 <clears throat> 맨 마지막 이렇게 꽂고 이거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TV를 켜줍니다. 네, TV를 켜줬으면 일단 놔줍니다. 놔주고 했던 그 선을 여기 뒷면에, TV 뒷면, 여기 TV 뒷면, 여기 ATG 마이너, 됐어. 이거 여기 두 개 안에서 그냥 아무거나 그냥 이거 이렇게 꼽아줍니다. 그리고 아직 스위치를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안 넣었죠? 그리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다시 여기다가 스위치 본체만 여기 이렇게 다 껴줍니다. 그러면 이제 됐다! 이렇게 TV 연결할 수를 있습니다. 근데 아직 칩을 안 넣었죠? 칩은 그냥 여기서 이거 뜯어가지고 여기 그냥 넣으면 여기서 게임이 작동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TV를 연결했습니다. 스위치를 한번 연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유익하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 기대하시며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날 사랑하는 찌질이 찌질이. 그래 나는 머저리 머저리. 난 너한테는 거머리 겉절이. 이 세상 너 하나면.